이찬원은 밤낮으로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는 의사들을 돕기 위해 대구의대병원에 5억 원을 기부했다. 이찬원 덕분에 의사들 고개 숙여. 팬들은 이찬원의 행동에 눈물을 보였다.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찬원은 대구에서 코로나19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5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고향인 대구에 최선을 다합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뿐 아니라 예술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고향을 돕기 위해 기부를 잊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이찬원 등 아티스트들은 콘서트나 팬사인회 등 대규모 모임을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프로모션 활동을 크게 제한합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지난해 말 이찬원이 설 연휴에 집에 돌아왔을 때 이 금액 5억 원을 대구병원에 가져갔다고 전했습니다. 병원 경영진은 이찬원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이 돈을 받고 이찬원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작은 금액이 의사들이 환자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병원 의사는 가수 이찬원이 우리 병원에 기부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어떻게 감사 인사를 전해야 할지 모르겠다. 모든 의사를 대신해 말씀드리고 싶다. 의사, 간호사, 환자 가수 이찬원 감사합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조국의 전염병 예방에 기여하게 되어 매우 기뻤습니다. 한편 트롯픽, 이 가수 이찬원의 앵콜 콘서트 전석 매진을 기념합니다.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롯픽 는 1월 13일부터 1월 19일까지 이찬원 앵콜 콘서트 전석 매진 기념 삼성역 디지털 포스터 서포트 달성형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5만 픽, 50만 포인트를 달성해 이찬원의 홍보 이미지를 전 삼성역 구간 디지털 포스터 총 20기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재 기간은 1월 24일부터 2월 23일까지 1개월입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